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예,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새벽부터 벌써 이래 비가 촉촉하게 지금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시청자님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우리 저 의외로 퇴직 후에나 나중에 이제 작은 산이나 임야 같은 거를 사가지고 조용하게 이제 소박하게 그 자연인처럼 이제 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은데, 의외로 산에 대해서 너무 그 모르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그 산나물이 잘 자라고 약초가 잘 자라는 산에 대해서 어떻게 구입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 시청자님들이 통상적으로 가는 산하고 산나물이나 약초가 잘 자라는 산은 환경이 완전히 저 틀립니다. 아무 산이나 그냥 약초나 산나물 심으면은 그 잘 자라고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산이나 임야 구입하실 때 제 말을 분명히 기억을 해 주셔야 나중에 옳은 산을 그 사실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그 소개해 주는 업자들한테 그 좋은 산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전적으로 그 업자들한테는 절대 맡기면은 안 됩니다. 왜? 업자들도 그 산에 대해서 그 지족도나 이런 것만 알지 그 산에 대해서 활용 가치에 대해서는 그 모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어느 정도 기초 지식을 알고 그 산이나 임야 같은 거를 구입하러 다니시고 어느 정도는 또 볼 줄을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약초, 산나물 잘 자라는 산, 어떤 산이 그런 산이 있느냐, 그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산은 그 산나물이 잘 자라고 약초가 잘 자라는 환경이 되려고 하면은 일단은 산세가 골이 깊어야 됩니다. 골이 깊다는 얘기는 골짜기가 될 수 있으면은 깊은 산이, 그런 산이 산나물이나 약초가 아주 잘 자랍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, 이 산 보면은 각종 그 나무들이 산에 심어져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비율을, 나무 수종 비율을 잘 봐야 됩니다. 보통 산나물이나 약초가 잘 자라는 산은 활엽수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침엽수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비율이 그 되는 산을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그 침엽수라고 하는 거는 소나무, 소나무입니다. 그러니까 잎이 아주 가는 거, 침처럼 가는 거, 그러고 활엽수라 하는 거는 이파리가 넓은 거. 그러니까 산나물이 잘 자라는 산은 활엽수가 높은 비율일수록 좋습니다. 그 왜 그런가 하면은 말씀을 드릴게요.
보통 활엽수 같은 경우에는 이파리가 넓은 그런 수종이기 때문에 가을에 겨울로 넘어가면서 이파리가 이래 떨어지잖아요. 떨어지면은 그게 가을 겨울로 넘어가게 되면서 땅바닥에 이래 쌓이게 됩니다. 그 이파리가 넓은 그런 수종들은 한 해만 넘어가도 그게 자연적으로 땅바닥에 쌓이면서 거름이 자연 친환경적인 거름이 됩니다. 거름이 자꾸 누적이 되고 하면은 그 약초나 산나물 같은 경우에 그거를 퇴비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잘 자랍니다. 잘 자라고 그 침엽수 같은 경우에는 물론 퇴비가 자연 퇴비가 되기는 돼요. 근데 이게 퇴비가 자연적으로 썩는 기간이 한 이 년, 삼 년 걸립니다. 그러니까 이 년, 삼 년 걸리면은 그만큼 퇴비가 될 확률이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침엽수가 소나무가 많은 산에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산나물이나 약초가 또 야생 버섯 같은 게 자랄 확률이 그 성장이 많이 더디고 그러고 환경이 안 맞습니다. 물론 송이 같은 거는 그 예외로 인정을 하더라도 다른 그 수종을 그 다른 약초를 심기 위해서는 침엽수 비율이 높은 산은 피해야 됩니다. 그거는 약초나 산나물 재배하고는 안 맞습니다. 예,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그 북향, 그 나무를, 산나무를 심고자 하는 그 산의 방향이 그 북향에 가까워야 됩니다. 산나물은 대체적으로 음지 식물이기 때문에 그 정남향 쪽에는 물론 자라긴 자라는데 성장세가 아주 더딥니다. 그러니까 그 산나물 같은 종류는 될 수 있으면 그 북향에 가까운 그런 임야를 구입하셔야 그 성장에 좋고, 그러고 그 산나물 향이나 맛이 아주 저 뛰어납니다. 그리고 또 가장 또 중요한 게 그 산을 끼고 있는데 만약에 그 옆으로나 중간 사이로 계곡이 흐르, 그 조그만 계곡이라도 흐르면은 이상적입니다. 왜? 이 산나물이나 약초 같은 경우에도 습기를 빨아먹고 사는 그 식물이기 때문에 그 산 전체가 아주 뭐 계곡이 그 없거나 뭐 전혀 그 물이 그 없는 산 같으면은 물론 그런데도 자라긴 자라요. 자라는데 옆에 대형 저수지나 작은 저수지나 그 산 주변으로 계곡이 흐르는 데가 있으면은 아주 좋습니다. 예, 그런 부분도 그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활엽수 비율이 높다는 거는 산의 토심이 깊다는 얘기거든요. 토심이라 하는 거는 산을 발로 내디뎠을 때 스폰지 같은 양 푹푹 이래 들어가는 그 산이 있죠. 그런 산은 산나물이 자라기는 아주 저 좋은 산입니다. 그리고 야생 각, 그 각종 우리가 그 먹을 수 있는 야생 버섯 있죠. 그런 버섯들이 상당히 저 잘 자랍니다. 그 그런 것도 그 참고를 하시고, 그리고 보통 어떤 산이 그 돌산이라고 하지요. 뭐 소나무 산에 주로 돌산이 많아요. 왜? 부엽토가 그만큼 안 쌓이고 토심이 얕기 때문에 그런 산은 그 약초 재배하고는 거의 안 마십니다. 그런 산은 그 산나물로는 절대 선택을 하시면 안 돼요. 암만 산이 싸고 계곡이 흐르더라도 그런 산은 산나물이 성장이 더딥니다. 분명히 토심이 깊으면 깊을수록 산나물한테는 아주 좋은 산입니다. 그리고 경사를 말씀을 드릴게요. 산에 경사가 높으면 높을수록 물론 그 면적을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맞아요. 그렇다고 해서 산나물로 재배하기에는 산이 나쁜 거는 절대 아닙니다. 왜? 그 산나물이라 하는 거는 경사가 조금 완경사 쪽으로 이렇게 있으면은 아주 좋죠. 근데 경사가 더 높으면은 산나물이 그 못 자라고 그런 거는 아닙니다. 물 빠짐이 좋기 때문에 산나물이 잘 자라는 환경은 맞아요. 맞는데 이제 사람이 나중에 채취를 하, 하기가 조금 힘들다 뿐이지, 산은 경사면에 맞춰가지고 그게 맞는 그 산나물이나 약초 같은 거를 심으시면 됩니다. 경사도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못 쓰는 산이 아니고 그 환경에 맞춰가지고 그 활용 방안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산이 경사가 좀 높고 하면은 그 구입하실 때 분명히 단가가 그 가격이 그 임야당 평당 단가가 싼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그 산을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, 경제적으로 돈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으면 모르는데 경제적으로 뭐 어느 정도 큰 이런 땅을 구입하기가 좀 망설여지는 분들은 또 방법이 있습니다. 이래 산을 보러 가실 때 내 땅은 진짜 한 천 평이나 이천 평 정도밖에 살 땅이 없다. 그러면 그런 땅을 그 사시는데 단 주위 환경을 잘 보셔야 돼요. 내 땅을 임야를 산을 사는데 내 땅을 물고 있는 그 주변이 국유림 있죠. 국유림 있는 거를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내 땅이 천 평이고 뒤에 국유림이 수만 평이 붙어 있다 그러면은 아주 저 활용 가치가 높은 임야입니다. 그러니까 뭐 천평 갖고 뭐 하겠노 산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, 그 경제적인 여건이 그 정도밖에 살 땅이 없다고 하면은 그 땅을 보러 다니는데 국유림이 붙어 있는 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잘 생각해보고 사시기 바랍니다. 활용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. 내 땅은 그 비록 천평이라도 뒤에 국유림이 붙어가 있으면은 활용 가치가 무궁무진하니까 그 부분도 분명히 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산에서 임야 같은 거를 활용해 가지고 그냥 소소하게 큰 욕심 없이 내 입에 풀칠만 할 정도로 그렇게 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 반면에, 이왕 땅을 가지고 있는데 경제소득을 어느 정도 창출을 해내고 싶다고 하면은 그 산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. 보통 우리나라 분들이 산나물, 그 다음에 약초 다 좋아하시는데 약효가 암만 좋다 그래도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고 특히 우리나라 분들이 그 좋아하시는 그런 저 산나물을 중점적으로 심으시면은, 제가 아는 분들도 그 일 년에 산나물이나 약초 같은 거를 경제적으로 그 체계적으로 관리해 가지고 연봉 일억 이상 올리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물론 뭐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그 정도 이제 수익이 올라갔겠지, 자연생활 하면서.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으니까 제가 추천하고 싶은 그 산에서 잘 자라고 뒤에 따로 뭐 손 댈 거 없이 자연적으로 잘 자라는 작물들은 산마늘 있죠, 명이나물. 그 명이나물하고 곰취, 그 자연산 곰취 같은 거, 그 다음에 더덕 종류, 요런 거를 심어 갖고 활용을 하시면은 얼마든지 경제적인 그 수익 고소득 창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뭐 소박하게 쪼매나게만 하시고 싶다면은 그 뭐 따로 더 <laughs> 드릴 말씀은 없는데, 그런데 자연적으로 뿌리 나놓으면은 그 작물에 따라 틀리지만은 이, 삼 년 안에 다 수확이 가능합니다. 수확이 가능하고, 그러고 산나물만 전적으로 가꾸는 산 같은 경우에는 굳이 도로가 없고 그런 땅이라도 굳이 그 맹지도 괜찮습니다. 맹지의 장점은 뭐냐 하면은 땅값이 일단 싸잖아요. 근데 맹지 같은 경우에도 그 땅값이 싸기 때문에 차가 그 거기서 이제 산나물 같은 거 농사를 하고 싶다고 하면은 차가 굳이 안 들어가도 필요가 없습니다. 왜? 배낭 하나 메고 사람만 그냥 들어갔다 나오면 되거든요. 들어갔다 나와갖고 한 배낭에 산나물만 한 배낭만 그 가득 수확해 갖고 나와도 최소 한 삼십만 원 정도는 채취해 갖고 나옵니다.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물론 도로가 접해 있으면 더 좋죠. 근데 자기 형편에 맞춰 가지고 굳이 도로가 없는 땅이라도 맹지라도 그렇게 겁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. 산세마 좋고 물 잘 흐르고 북향이고 그 활엽수 비율이 높은 산 같으면은 맹지도 관심 있게 저 살펴봐야 될 저 대목입니다. 제가 아는 분도 강원도에서 그 산나물 자연 속에서 그렇게 산나물 재, 자연 재배 해가지고 사는데 그분도 맹지에서 하십니다. 굳이 차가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. 뭐 기계가 들어가가지고 장비가 들어가가지고 수확하는 작물 같으면은 도로가 접해 있어야 되는데 손으로 채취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그 도로가 접해 있으면은 땅값이 많이 비싸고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그 참고를 해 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제가 오늘 그 자연 속에 있으면서 그 약초나 산나물 같은 거 이런 거 잘 자라는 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가 말씀을 드릴게요. 자연인으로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하시면서 소득 창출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산나물이나 약초 이런 잘 자라는 산은 일반적인 산에서 보는 그런 산은 절대 안 됩니다. 안 되고 그 해발 한 오백 고지 그 정도가 산나물을 그 가꾸기에 가장 이상적인 산이고 경사가 완경사면으로 어느 정도 그렇게 되어 있는 산이 물 빠짐이 좋고 그 산나물이 약초 그리고 버섯 잘 자랍니다. 그리고 활엽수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아주 이상적입니다. 산에 아무 소나무가 엄청시리 빽빽하게 들어있는 산은 산나물로는 그 재배하기는 적합하지 않은 산입니다. 예, 그런 부분을 살펴보시고, 그러고 골이 깊으면은 깊을수록 아주 이상적인 그런 산이니까 절대 산이 싸다고 해서 아무 산이나 그냥 산나물 심으면 잘 자라겠지, 그거는 절대 오판이니까 제 얘기 꼭 그 나중에 임야 구입하러 가실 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